짜잔! 어이씨, 깜짝이야, 이 새끼야. 가만있어봐. 야, 너 어떻게 이런 거 귀신같이 하냐? 진짜 특이하다, 정말 너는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리와 아리주인. <laughs> 가만있어봐. 줄게. 아리야, 진짜 줄게. 아니, 나 줄 거야. 가만있어. 아, 네. 아, 제가 요즘 목이 조금 상해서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처음으로 아리에게 츄르를 줘볼 생각입니다. 츄르 츄르. 아츄. 아리츄. 우와! <laughs> 줄게, 줄게. 진짜 줄게, 아리야. 아, 뻥 아니야. 진짜 줄게. <laughs> 네, 아리에게 츄르를 줄 생각이에요. 아씨. 이것은 아리에게는 하나의 츄르의 작은 발걸음이지만 고양이들에게는 큰 도약이다. <laughs> 맞나 이거? 아무튼 자, 잠깐 말이야. 내가 뜯어줄게. 위에 거 뜯는 거 맞지? 응, 응. 자, 허! 자, 조금 이렇게 빼볼까? 어, 이거 봐. 나왔다, 나왔다. 아리 이거 나왔다. 먹어봐. 뭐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여기 아주 환장하는구만 이거. 어? 야. <laughs> 오, 너 이렇게까지 나한테 순종적이었을 때가 없네. 야, 좋아. 아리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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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장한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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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신기해. 우와, 너무 신기해. <laughs> 어, 너무 신기해. 우와. 야, 나도 내 손 핥아봐. 내 손, 내 손, 내 손, 내 손도 핥아줘. 어, 다시, 다시. 츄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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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츄르. 우와, 우와. 씹지 마, 이 멍청아. 그건 씹는 게 아니야. <laughs> 아, 맛있어? 많이 물어.